아, 해킹이다, 해킹, 해킹, 해킹.
아, 씨발, 위도.
해킹이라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우리서 못 녹이나, 트레가? 못 녹이나 보네. 나 통갈? 호글벤.
우리 호구 안 아끼고 썼으면 좋겠는데.
오리사필, 오리사필! 오리사컷. 아, 이거 메르시, 메르시!
안 좋은데? 저거 그냥 뚝 밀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방금,
야, 거점으로 와봐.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아, 나 뒤지거든?
디바는 재워놨는데 거점 누가 먹을게요.
거점 봐봐봐.
야,
부좋아, 부좋아.
나 통갈.
라인 부좋아.
라인 비반. 어, 씨발? 벌써?
라인 피. 자리 피.
안 할만하네. 괜찮아. 어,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어, 좋아, 좋아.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빨리 올 수 있는 거 해야 될 것 같아.
어, 나 라인 금방 가.
이거 쌉캐리.
어, 쌉 인정?
느껴본 적 있어?
아, 근데 확실히 이게 그거네. 아, 형 자리해주면 안 돼, 자리야? 아, 알라팀
이거 들어온다. 라인 부좋아.
어, 호구, 호구, 호구.
거점 밟아줘야 돼, 이거.
우리 재웠어?
아. 나이스. 라인만 케어해봐. 우리 위도가 존나 좋아.
라인 필.
호글벤.
루슈, 루슈, 루슈 필. 루슈, 루슈 필. 고마워요.
우리 라인 원탱이야.
야, 나 씨발. <laughs> 이거 어떻게 사냐, 나? 저기 자리에 브리기테까지 있는데. 나 사리면서 할게.
어, 얘네 다 올 것 같지? 이제.
아, 한 번에 몰았을 것 같아, 얘네.
초월했어, 초월했어, 초월했어.
나 좀만 뒤로 빼면서 할게. 라인 궁 있을 거야, 그리고.
라인 원탱이네.
최대한 막아볼게.
뭐야?
어, 나이스.
나이스, 야타짤.
야,
라인 14킬.
거기 왔다. 라인,
우리 개체도 있어, 그래야.
라인.
와우. 야, 멋지다.
아, 뭐야? 아니, 궁 썼는데, 씨발.
라인, 라인. 라인 커.
아, 이거 미안하다. 나 눌렀는데.
자, 어디까지 했더라?
감삼이 나와버리네. 어, 위도우 다운이다.
네.
위도우 오른쪽 후크.
그 오른쪽 2층.
빠졌어, 빠졌어.
아, 2층 라인, 2층 라인.
빠졌어. 빠졌어?
2층
오, 부좋아.
야타야.
정면에 호그. 호그 물약 빠지고.
정면이네?
오필.
야, 오필!
어? 왼쪽 위도우 잡아줄 수 있어요?
어, 잡았어.
나이스.
우리 대 좋아.
힐 밴 들어갔어, 불이. 트레이닝 가능? 안 되겠다.
특히 우리나라 사람 아니야.
야 진짜 브리기테 없어도 내 자리야만 있어도 내가 진짜 탱커상 그냥.
야, 쟤?
<clears throat>
저 영어만 터지는 거 좀 패치후로 안 고쳤어, 지금 아직도. 우리 PC방도 지금 안 돼.
야, 쟤 근데 둔피 아까부터 한국말 못 알아먹던데, 씨발. 그러면 그냥 말을 안 되는 건가?
왼쪽 2층으로 자리야 갔어요.
아래.
일로와, 야 살로와, 야 살로와, 뒤지지 말고 일로와.
호크 사운드 오른쪽 끝 같은데?
기도, 씨발, 저기.
야 정면 정면 정면. 오케이.
우리 기태 필!
아 브리기테!
형.
라인 재웠어. 깨우지 마.
라인 피번.
아, 총갈.
아 씨발.
라인 재웠어.
아 뛰었어.
깨우지 말지.
나 다 밀었어.
아, 총갈. 라인님.
컷 루시오 컷.
헐, 괜히 쓴 거 같은데, 이거. 살짝.
괜찮아 괜찮아. 라인 궁
그렇긴 한데, 뭐, 막을만해.
아, 괜히 썼다, 미안하다.
시간 다 됐어.
왜 그랬어?
트레님 뺄 수 있어?
예.
오케이, 나이스. 위도우 계속, 아예.
얘네 2층?
2층 2층. 야 이거 힘싸움 못한다.
자리야 공조심, 자리야 공조심.
이거 힘싸움 못한다. 뺄게.
위도우 왼쪽 2층으로 가는 모션. 정면 내려와 주세요.
우리 기태 부좋아.
아 화물 화물. 막았어. 야 브리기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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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이.
라인 부좋아. 라인 필.
와 이걸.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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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나 라인 케어하기 바빠. 나 라인 케어하기 바빠. 자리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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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왼쪽 1층에 뭐 있어? 왼쪽 2층. 뺐다.
아 아나니 케어 존나 좋았어. 사랑해.
위도우 뺐어요. 트레이서.
오케이.
자리야 왼쪽 2층.
어 트레 트레 2층 트레 2층. 아 위도님 위도님.
위도우님 뒤. 트레 역행 빠지고. 왼쪽 2층에 야타.
야 자리야 이거 뺄게 또 뺄게.
라인 부좋아, 상대 라인 부좋아.
이거 내려올 때 무조건 왼쪽 아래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그냥 내려와야 돼, 거점으로. 나 트레한테 물려?
트레 뒤에.
트리필.
트레 잡아줘. 트레 오른쪽.
잡을 애가 없어.
위도이다. 아, 위도.
트레 오른쪽.
못 잡아, 못 죽여, 힐 못 줘.
고정. 너 잠깐 나가 있어.
힐 한 번만.
라인필! 라인컷. 자려, 자려, 자려.
아나 필? 아, 이거 트레 못 잡았다.
자려 필!
진짜로!
솜브라 1층.
의사 선생님, 치료해줘.
나 공 있거든요? 오케이, 브리게티 빼서. 좋아, 좋아.
상대 자리하고 아직도 있거든?
솜브라 트레이서? 아, 이거 나 개고통 받겠네, 이러면.
내가 케어해줄게, 계속 옆에서. 노력해볼게.
맞아, 1분 남았어, 저거. EMP 못 채우면 전 끝나.
안녕.
아까도 나왔잖아, 쟤네 그리고.
라인 정면.
우리, 그래.
아주 좋아.
정면에 라인 보인다.
확인?
정면 라인의 왼쪽 2층 아나? 아나 빠진다. 다시 올라간다.
아, 해킹, 야, 이거 못 막아.
누가 보자. 아,
야, 아나 1인공.
아, 오바야, 씨발, 해킹.
자리야 보자. 자리야 필, 자리야 필.
할만해.
나 총괄.
얘들아.
트레일밴. 역행 빠지고.
나 나가자마자 공속 좀.
그대로 누워있어.
우리 아나 죽었다.
나이스, 트레. 야, 트레 필, 트레 필!
트레 역행 없어, 지금?
트레 필! 딱 필!
나이스.
이저 그냥 개새끼야! 그지라!
치료 좀 부탁해.
뭐야? 아,
싶은 말이야. 아, 어떻게 옆에도 저렇게 아름다우시냐. 선영아.
나 3-3 하고 싶어.
결혼?
안 할 것 같아. 너 그냥 맞는 역할에 이번 판은 어쩔
해라.
알았어.
수 없어.
토르비욘.
싸워볼까?
이거 호그 의미 없지 않아? 쟤네가 방벽 더 빨리 갈갔, 안 깔았대. 어, 애쉬 짤이다.
그러면 이야기가 달라지지.
이러면 이야기가 달라지지.
야, 나 공속 타거든? 왼쪽, 왼쪽!
호그 제거 사이.
오른쪽. 어, 뭐야?
라인 케어 안 돼, 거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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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나와야 돼.
야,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빼고 가자.
아, 씨발. 상대 오리사 없다. 바로 가자, 이거. 우리 힐 채우고 바로 가자.
아, 뭐야? 여기까지 안 닿네.
오른쪽 끝에 뭐 있어.
거점 밟아봐.
이거 아프다.
컷.
잘한다, 잘해.
이거 호그 앞했나 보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위도우님? 가시겠는데 저거는?
호그 다운.
오, 이걸 딴다고?
자, 바로 정면 가자, 바로 정면 가자. 아, 돌진 막을게, 정면으로. 봐도 돼?
박으면 케어 못해 근데.
야, 위도야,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트레 뒤에.
어, 씨발, 내려갔다.
어이구, 이거는 조금
할만해? 할만할 것 같아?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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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잘한다?
킹만하게 남.
뒤에 찼어. 이거 그냥 제냐타 할게. 메르시 할까 그냥? 아니면?
데자뷰 해본 적 있어? 다시 가볼까?
아, 뭐야. 위도우 씨발 새끼 저거. 나이스! 우리 위도우 나이스! 어.
까비.
야, 위도우 여기 있어. 위도우 B반! 아, 씨발, 이거.
와, 위도 안 죽네.
따로따로 잘리면 힘들어 계속.
야, 어떻게 2층 가자.
가자.
어, 잘하는데?
근데 이거 잘라도 지금 위도우님 우리 도착을 안 해가지고
방벽 없어.
방벽 없대 우리 라인. 야타님 우리 갈렸어?
정면 갈게, 그냥. 호구 오면. 호구 갔다, 가자.
저 숨지 못.
바로 정면 갈래?
가자.
나 궁 있거든?
가야 된다. 무조건 가야 돼.
가자 가자 가자. 이건 가자. 바로 가자.
위도 부조화.
아, 해킹이야, 나 해킹이야, 해킹, 해킹.
아, 씨발, 위도.
해킹이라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우리서 못 녹이나 트레가? 못 녹이나 보네. 나 통갈? 호글벤.
우리 호그 궁 안 아끼고 썼으면 좋겠는데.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오리사 컷. 아, 이거 메르시, 메르시!
자, 자.
트레이닝 케어브?
트레 부조화. 레킹볼 부조화.
오리사 필! 오리사 필!
다시 해볼까?
아, 레킹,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필!
레킹볼 안 죽는데 왜?
이거 안 돼?
레킹볼 필이라고!
아이, 호그.
나 통갈.
솜브라, 솜브라 필! 메르시, 메르시 필!
왜 때리지, 어.
어허.